자, 퀴즈 내보세요.
나는 사람 낼 거야. 내가 싫어하고, 턱이 다쳤고, 머리가 좀 더 길어졌고, 6살인 친구는 누굴까요?
은희. 아이, 정답. 아이, 정답.
정답하고 정답.
은희. 은희.
이런데?
<laughs> 은희가 맞췄.
근데 은희 싫어요? 마린 은희 싫어해요?
그러면 은희로 언니 싫어.
동생인데 싫어하면 어떡해요?
그러면 은희로 언니 싫어.
근데 은희가 왜 싫어요, 마린이는?
은희가 나한테 징징거려.
아, 그래요? 그러면 은희는 이제 앞으로 언니한테 어떻게 해야 되죠?
방에 들어와서 맞아요.
방에 들어가서 뭐라고요?
기지개 맞아야 돼. 방에 들어와서.
누구한테 맞아요?
언니.
왜 언니한테 맞아요?
언니.
엄마가 그러라고 했는데.
왜 언니한테 맞아요, 종은?
언니한테 우는 소리 해서.
아, 그러면 언니한테 우는 소리 안 하면 되지요.
아이, 안 하는 게 아니라 미안해 미안해 하면.
아, 미안해 미안해 하면 언니한테 방에 가서 맞아요?
아이, 미안해 미안해 하면 안 봐지고 용서해줄 거야.
그럼 맞아요. 그러니까 언니를 괴롭히면 안 되겠지요?
네.
그래야 언니가 은희를 좋아하겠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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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요? 그러니까 앞으로 언니를 괴롭히지 마세요. 알겠지요?
네.
언니한테 징징거리지도 말고.
삐삐, 삐삐.
알겠지요? 네. 그럼 오늘의 퀴즈 끝!
안 끝!
안녕!
내가 퀴즈 낼게.
아니야.
또 낼 거예요?
<laughs>
이제 내일 또 해요. 오늘의 퀴즈는 여기서 끝이에요. 오늘의 퀴즈 끝!
아니, 한 번만 더 하고.
어? 그래요. 빨리 한번 해요, 그러면.
사랑 퀴즈네.
사랑 퀴즈?
내가 좋아하고 오토바이도 잘 태워주고 머리가 뽀글뽀글한 사람은 뭘까요?
정답! 아버지!
아이,
근데 그거는 저번에 했는데요. 다른 사람 내야죠. 아버지는 한번 했잖아요. 다른 사람 퀴즈 내세요, 그러면. 해보세요.
모양 퀴즈.
모양 퀴즈?
이번에는.
그러세요.
뾰족뾰족하고 그리고 색칠이 노란색으로 돼 있고.
네. 네.
색칠 말하면 뭔지 모르잖아. 색깔 말하면 모르잖아.
일단 얘기해 보세요.
뭘까요? 뭘까요?
끝이에요?
네, 정답!
뾰족뾰족.
네모.
정답!
땡땡땡땡. 눈.
정답! 별, 별.
아바이! 딩동댕. 아바이가 퀴즈 내, 이제.
왜? 네. 아버지가 퀴즈 낼까요?
아바이 퀴즈 내고 이제 자.
알았어요. 그럼 아버지 퀴즈 낼게요.
네.
사람 퀴즈예요.
네.
네. 머리가 길고,
엄마
안경을 쓰고,
어? 뭐야?
배가 엄청 크고,
뭐야?
말이 안 나오는데, 말이 여기 배가 엄청 크고, 키도 크고, 맛있는 볶음밥을 잘해주는 사람은?
뭐야, 이것도. 엄마.
아이, 엄마, 근데 머리
아이.
정답을 외쳐야죠.
안.
정답.
은희.
엄마.
근데 엄마는 머리 안 긴데 머리 잘랐잖아.
딩동댕! 어?
머리 잘랐잖아. 엄마는.
그래도 길어요, 잘랐어도.
그리고
아버지보다 길잖아요.
꼭 길어져서 엄마 길어.
엄마는 배.
머리.
근데 배, 안 크잖아.
그래서 긴 거야.
그래요?
응.
배 조금 커요?
안 커?
그래요?
아버지가 크잖아, 뚜뚜.
아버지는 배 안 큰데요?
근데
아이, 이만큼 커.
네, 알았어요.
이만큼.
오늘의 퀴즈 끝!
아이.